자, 오늘도 실시간 켜보았어요. 음, 오늘은 이 체리 색깔이 아주 생명인 예쁜 액괴를 만져보겠습니다. 사람들이 들어오기 전까지는 액괴만 만지고 있도록 할게요. 옌실 안녕. <coughs> 안녕. 목이 아주 망고야 안녕. 목이 너무 아파요. 일빠 축하해. <coughs> 망고양 이빠도 좋은 거지. 옌실 고마워. 내 목소리 원래 하나도 안 이쁘거든. 그냥 감기 걸려서 그냥 이상한 거칠거칠한 이상한 약간 남자 목소리 같아. 필터를 한번 바꿔볼게요. 어. 오, 이걸, 이걸로 해볼게요. 뭔가 무서워요. 새벽? 새벽? 새벽 한번 해볼게. 미니 털 모자? 미니 털 모자가 그냥 작은, 작은 건가? 그래? 이거는 새벽 필터입니다.
이 액괴는 진짜 이쁘지요? 고마워. 근데 이 액괴는 진짜 완전 진짜 색이 진짜 나도 진짜 놀랄 정도로 진짜 어떻게 이렇게 비율이 엄청 잘 됐던 것 같아. 고마워. <clears throat> 고마워. 느낌은 실제로도 아주 좋습니다. 진짜 여기에 마블링까지 있었으면 진짜 완전 좋겠다. 엄청 탱글합니다. 엄청 탱글, 탱글. 기본, 기본. 어? 이거 하니까 보라색으로 보인다, 약간. 약간 보라색. 먹, 먹어볼게요. 먹으면 안 되지만 가상, 가상으로 먹을게요. 이거는 어, 젤리입니다. 이것은 젤리입니다. 한번 먹어볼게요. 음, 맛있네요. 음, 가쁜. 그러면 계속 이렇게 만지도록 하겠습니다. 뻥이에요, 뻥. 이거는 상황극이었습니다. 자, 어, 그 맛은 음, 딸기 맛. 딸기 맛이야, 딸기 맛이었어, 딸기 맛. 확대샷을 보여드릴게요. 너무 확대했나? 아, 안녕. 하지만 액괴는 먹으면 죽습니다. 딸기는 아주 맛있습니다. 그 뭐지? 얘들아, 근데 있잖아. 나 한번 그 뭐지? 초퀴인가? 그거 한번 해도 될까? 초키? 고마워, 망고야. 초키 할까, 우리? 초키 어떻습니까, 초키? 의견, 의견을 적어주세요. 초키 할까? 두 명밖에 없지만 어쨌든 초키를 할까 말까.
언니 안녕. 세 명이나 있네. 초키 할까, 초키? 다 나의 반모자 친구 언니밖에 없어요. <laughs> 초키 할까 말까? <clears throat> 좋아요, 좋아요. 초키 할까 말까, 얘들아. 옌세라 고마워. 하지만 나는 여전한 무명, 무명, 무명 유튜버야. 초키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주제는 뭐로 하지? 처음 해봐가지고. 아, 글씨가 주똥입니다. 주제? 주제 아이스크림. 다 아이스크림. 그 아이스크림으로 초키를 할게요. 어머나. 가릴, 가리고 해야겠지? 겨울에? 겨울에 메론을 먹어? 맛있겠다, 근데. 자, 가리고, 음. <clears throat> 아, 처음이니까 쉬운 걸로. 어? 좋다. 첫 번째는 이것입니다. 근데 이, 이긴 사람한테 뭘 해줄지 모르겠어요. 오, 인정입니다. 인정이에요, 인정. 맞춰주세요, 제발. 오, 옌셰리가 아깝게 어, 망고랑 유채 언니는 이 등이고, 옌셰리가 근데 이거 일단은 또 하도록 할게요. 음, 뭐하지? 어, 이건, 이것도 이 단계니까 좀 쉬운 거 하도록 할게요.
뭔가 어려운 것 같아요. 아닌가? 이거, 이거. 또 옌쉘이요. 더위 사냥이었습니다. 아깝군요. 아, 내 목소리 진짜 이상해. 아, 목 아파. 아, 아. 자, 삼 단계는 어, 아주 쉬운 빠밤. 이거예요. 이거. 이거는 아주 쉬운 유채 언니가 먹고 있었던 따입니다. 오, 망고, 망고가 이번에는 있네요. 유채 언니 아깝다. 이, 이 등이었어, 이 등. 자, 사 번은 음, 뭐하지? 일단 한 주제당 오, 다섯 개까지만 할게요. 사 번은 음, 갑자기 뭐가 있었는지 까먹어. 아, 근데 이거 알지 모르겠는데, 어, 뭐, 모르나 이거? 음, 아, 아니야, 유채 언니도 빨라, 빨라. 이거는 <clears throat> 다 이렇게 잘하는 거야. 자, 이제 이걸 하도록 하겠습니다. 마지막은 조금 어려울 거예요. 이제 초퀴는 한 번만 더 하고 그만할게요. 이제 주제 옌쉐라 맞춤법. 오, 다시 고쳐졌네요. 또 옌쉐리가 맞췄네요.
자, 이제 딱 한 번만 더 하고 주제를 정해서 딱 한 번만 더 하고 그만 할게요. 왜냐면 <clears throat> 이끼를 만지고 싶어서. 자, 이제 주제 뭐 할까요? 으, 이채 언니 이제 한 번 더 있으니까 이때 언니는 할 수 있을 거야. <coughs> 음, 졸리다. 하지만 자지 않겠습니다, 저는. 자, 주제를 정해주세요. 주제를 정해주세요. 주제를 정해주세요. 망고 라면 할까? 아니면 아이돌 할까? 지금 <clears throat> 라면 아이돌 유튜버 중에 뭐 할까? 그 세 명이서 다 다른 답을 <clears throat> 해주어가지고 라면 아이돌 유튜버, 유튜버 라면 아이돌 유튜버 세 개 중에서 골라주세요. 빠바빠바. <clears throat> 세 개 중에서 뭐 할지 정해주세요. 아이돌 망고는 뭐가 괜찮은 것 같아? 그냥 아이돌 할까요? 아이돌? 망고야, 그냥 아이돌 할게. 제가 좋아하는 아이돌이 있어요. 첫 번째는 아주 쉬운 제가 제일 완전 좋아하는 아이돌을 쓰도록 하겠습니다. 잘못 썼다, 잘못 썼다. 제가 제일 좋아하는 아이돌입니다.
망고 정답이. 옌실이 한 발 늦었어. 유채 언니도 한 발 늦었다. 내가 <clears throat> 진짜 팬이어서 이걸 샀답니다. 이거 아미반. 자랑하는 거 아니고요. 이뻐서 가져왔어. 아, 어이구 어이구. 어, 고장날 뻔했네. 자, 그러면 그래? 나는 아빠가 사주셨지. 언니도 아빠한테 사, 언니도 한번 아빠한테 사달라고 해봐. 자, 그러면 한 달 더 하도록 할게요. 짜잔. 망고 정답입니다. 유채 언니 엄청 아깝다. 엄청 아깝다. 아이돌 쪽은 망고가 좀 빠른 것 같아요. 이제 뭐 하지? 음, 화면 꺼졌어? 자, 이제 좀 갈게요. 자, 이제 이걸 맞춰주세요. 삼 번. 인제야 잘가. 알았어. 빠이빠이. 또 망고 정답이군요.
이건 아 잠깐 너무 내 지루하니까 그냥 액괴를 만지도록 할게요. 이거는 뭐냐 하면 지우개 청, 가루 청소기거든요. 너무 많이 왔어. 이거 만지도록 할게요. 블랙펄 젤리 버블 젤리 슬라임. 진짜 엄청 제가 업그레이드 시켜서 느낌이 좋았습니다. 내 집에 있는 액괴? 제, 내 집에 있는 액괴가 엄청 많, 엄청, 이건 자랑이 아니지만 많아서 거의 못 만질 거. 그리고 그 막 약간 지금 녹은 액괴도 있고 해서 다음에 해줄게. <clears throat> 제페토 하는 사람. 제페토 하는 사람 있어? 유채 언니 제페토 해? 언니 코드 이름 뭐야? 추가, 추가하자. 여기에다가 써놓을게. 근데 그 뭐지? 제페토에다가 내 이름을 내 본명으로 해놨거든. 내 진짜 내 이름으로 해놔서 나의 진짜 이름은 바로 이게 아니고 이거야.
내 제페토 이름은 내가 지어낸 걸로 했고, 내 진짜 이름은 이거야. 이게 내 제페토 이름. 그리고 이거는 진짜 내 이름. 근데 그거 코드 그거 써야지 <laughs> 돼야 되는 거 아니야? 망고는 제 실친입니다. 망고는 저를 음, 음, 라고 부르고, 이거는 제 제페토 이름입니다. 맞지, 망고야? 맞지? 인셸 안녕. 아, 맞다. 언니 잘 가. 빠이빠이. 아까 실시간 끄고 놀다 살 거야. <clears throat> 자, 아까 했었던 그 이거의 일 등을 발표하겠습니다. 일 등은 망고, 망고입니다. 근데 그때 이거 할 때 옌셸이가 없었어서 <clears throat> 한 명 들어오셨네? 요? 맞습니다. 망고는 <clears throat> 저의 단짝입니다. 목소리가 이상해요. 겁나 이상해요. 이런 말 쓰기 좀 그런데 <clears throat> 감기 걸려가지고 목이 이상해요. 음. 그럼 다른, 다른 액괴로 바꿔보도록 할게요. 이 액괴는 아닙니다. 아니야, 난 목소리가 예쁘지 않단다. 지금 시청자 몇 명?
알았어. 망고야, 근데 지금 시청자 몇 명이야? 내게 약간 이상, 이상해가지고. 그래? 눈팅 하시는 분이 있군요. 알았습니다. <clears throat> 눈팅 괜찮은데 그래도 인사 한 번만 부탁드립니다. 눈팅하는 거 괜찮은데 그래도 딱 한마디만 해주세요. 근데 한마디 안 해주셔도 됩니다. 그냥 아직도 네 명인가요? 인사 한 번만 해주세요. <coughs> 죄송합니다. 눈팅 아예 안 되는 건 아니고요. 인사는 인사 한 번만 해주시면 안 될까요? 제가 한번 플래시 이거 켰어요. 후레쉬인가? 이거 켰어요. 플래시. 아니야, 난 착하지 않단다. 나는 뭐, 음, <clears throat> 착한 건 아니고 한 명 나가셨네요. 너무 집중했나? 지금 시청자 몇 명이야? 옌셸이랑 망고랑 또 누구지?
그니까 궁금하네. 세 명? 지금 한 명은 눈팅한 거 계신 거야? 어, 두 명 됐네. 나가셨어. 그러면 이제 좀 이따가 실시간을 끌게요. 자, 그러면 이제 슬 얘기 정확히 무슨 뜻인데? 이렇게 가지고 싶어. 이거 내가 조만간 만드는 방법 올리려고 하거든. 초간단이야 완전. 슬 얘기가 정확히 무슨 뜻이야? 그러면 다음에 학교에서 알려줘, 알았지? 그러면 실시간에 끄도록 할게요. 빠이빠이, 안녕. 알았어, 실시간 들어갈게.